어? 된 건가? 어. 뭐야 방금 그거! 명백히 사람이 아니잖아. 빨리 출구를 찾죠. 자, 일단 꽃그림을 얻었어요. 문제는 뭐냐? 내가 뭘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야. 자, 봅시다. 이 그림은 뭐냐면은 옆풍경이에요. 이게 미카와 나카지마 료가 그린 거예요. 일단 이걸 가져가서 일단 세이브 한번 해주고. 잠시만요. 료가 얘밖에 없지? 어. 아, 예. 어. 료가 얘밖에 없지. 옆그림. 얘 맞죠? 오, 깜짝이야! 방금 움직이지 않았어요? 꽃병 그림이 올려진 이젤이다. 잠시만요. 하얀 꽃병이 그림이 올려진 이젤이다. 가져가시겠습니까? 예. 잠깐만, 아까. 아, 뭐야! 아, 이거 나가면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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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오케이, 뭔가 좀 감이 온다, 이제. 알겠어. 알겠다고. 어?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나 그림을 다 못 가져왔는데? 아, 내가 그냥 이거 세이브를 다시 해놔야겠네? 로드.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자, 이걸 세이브를 다시 해야겠죠? 아, 이거 다시 이걸 해야겠죠? 이제 안 무서워. 나와봐. 딱대. 들어와. 나 이제 니 안 무서워. 어? 아니 이거! 이제 너의 패턴 완벽히 파악했다. 쭉 내려가면 되죠? 아하, 이 버러지 같은 녀석. 아, 자, 이제 모든 그림을 가져가면 되는 거겠죠? 다 그림을 가져와 봅시다. 아, 이제 잠깐만. 이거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를 해야 돼. 난 세이브의 노예가 되겠어. 세이브만이 나의 유일한 안식이다. 벌레 그림 가져갑시다. 뭘 그렇게 보는 거야? 이상한 거라도 있어? 아, 이거 봤던 거구나 아까. 아니요.
여러 그림들이 그려진 게 있다고? 이건 뭐야? 일단 일치하는 게 풍경, 나카지마 료가 풍경화라 했거든요? 나카지마 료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내가 지금 지은 이름인데 이걸 것 같은데? 사라졌네? 남성이 그려진 거 가져가고. 자, 다시 세이브. 다시 세이브. 나 지금 하도 세이브를 못 해가지고 지금. 자, 이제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구간입니다. 자, 이거는 역풍경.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하자. <clears throat> 응요. 미카와 역에서를 완성했다. 우시미 호수의 풍경. 우시미 호수의 풍경이라고 했죠? 이거는 맞는 것 같아. 얘는 맞고. 꽃의 형태와 본인 성령이 드러난다. 꽃병 맞는 것 같죠? 마땅히 정 모식인데 얘는 뭐 됐고. 야마구치. 남성의 몸. <clears throat> 벌레, 근데 얘가 나비인 것 같은데 아까 벌레 얇은 부분에 이르기까지 두려움에 그려 생명의 생생한 부분을 채운다. 특히 완응하게 마치 사람처럼 그렸다 뭐 이런 건가? 잠시만요. 그러면은 아까 아이템에 보면은 이게 있잖아, 메모. <clears throat> 벌레인데 나비야. 아, 날개가 얇다고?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 날개가 얇다 했잖아. 날개가 얇다 했으면은, 잠시만요. 날개가 얇다 했으면은 하양산 나비인 것 같아요. 하양산 나비인 것 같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모든 퍼즐은 갖춰졌다. 쇼부다! 자, 역풍경이 그려진 거. 이거 네까지마지. 아, 일단 이거 료지료. 역 올려. 얘는 누구야? 니시야마 히마리. 하얀 꽃병이지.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 꽃병 그림을 가져와야지. 니시야마 히마리 꽃병. 이거 맞지? 그래 고상아 잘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라. 자, 속고상 얻었는데 야마구치였죠? 이 친구가 남성의 몸. 마지막으로 미나토가 벌레. 아무 반응도 없네요. 설마 적당히 둔 건 아니겠지? 뭐야? 에? 아, 이제 여기다 그걸 추가하는 건가? 잠시만요. 풍경. 뭐야? 뭘 더 추가해야 되는 거야? 여기 나가면 죽을 거 분명 죽을 텐데? 잠깐만. 풍경. 니시야마 히마리는 하얀 꽃병 얘 맞아. 아니요. 꽃을 얘한테 걸어야 되나? 뭐 어떻게 하라고요? 이거 맞잖아. 나가면 죽을 텐데. 세이브하고 나가봐야지. 아!
죽네요. 그렇다는 건 저기 안에 뭔가 더 있다는 건데요. 그러면은 대체 뭘까? 저기 죄송한데 고상님, 이 석고상 계속 이쪽을 보고 있어요. 뭔가를 감시하는 게 아닐까? 뭘 말이죠? 이 위치에서 보이는 거라면 너겠지. 나를 감시하는 거지 뭐겠니? 널 감시하는 거지 뭐겠어. 어, 뭐야? 어? 아, 여기 새 거를 추가할 수 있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아까 이게 풍경화였어. 그림을 준다. 풍경 그림. 아, 그리고 이게 아마, 아, 미치겠네. 이게 뭐였지? 뭐야, 아닌가? <laughs> 아닌가? 아, 뭐야. 그림을 가져간다. 갑자기 일본어가 튀어나오네? 여기는 여기다 나비를 둬보자. 여기에 꽃을 둬보고 여기에 고상형을 두자. 아니, 뭐야, 석고상 이거 똑같은 거네? <laughs> 뭐야 이거. 둘이 똑같이 생긴 거네? 아, 아니, 뭐, 나를 감시하는 거지 뭐겠어. 배열을 계속 바꿔볼까? 언젠간 되지 않을까? 내가 될 때까지 한다. 어, 뭐야? 방금 움직이지 않았나? 왜? 맞잖아.
아, 나 미치겠네. 아니면 이 석고상 그림을 제가 보이게 둬야 되나? 잠시만요. 야, 너 스스로를 보고 싶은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아, 잠깐만, 메모를 다시 한번 봐야겠어요. 잠시만요. 아, 료가 맞고. 잠깐만요. 아, 맞는데? 다 맞는데. 음... 나가면 죽는데. 잠깐만. 이제 미카와역에서 풍경화, 우시미 호수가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여기에 풍경 그림을 두고, 그리고 하얀 꽃병이라 했잖아. 하얀 꽃병. 하얀 꽃병 그림. 야마구치가 남성의 몸. 이렇게 하고 나비를 엿다가 거는 거야. <laughs> 아니, 뭐야. 대체 뭐지? 나 이해를 못하겠네? 한번 그냥 아무렇게나 걸어보자, 한번. 지금은 나가도 안 죽으니까. 음, 나가도 안 죽어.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정말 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뭘까? 진짜 뭘까? 자, 일단은 나와봐. 나와봐. 일단 다시 처음부터 한번 걸어보자. 안 되겠다. 나 모르겠다. 어, 뭐야? 어? 아니! 어? 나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어, 뭐야, 됐어! 아니, 됐어. 뭐야? 어? 어, 뭐야? 방금 나비! 방금 나비가 날아가는데? 여긴가? 방금 뭐가 떨어진 소리 났다 하지 않았어요? 으잉? 아, 인형씨 어디 가세요? 아까 그 걔 인형 아니야. 아, 어쩐지 없더라. 야, 임마! 장난아니야? 아, 이런 싸가지 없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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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인형님? 아니, 뭐야? 뭐 이제 꺼내지도 못해, 이제. 아! 잠시만요. 나 뭔가 저 인형을 잡아야 되나봐.
나비가 날아올랐죠. 얍. 거기서 이 개자식아. 야, 임마. 너 내가 될 때까지 해. 진짜야. 뭐 될 때까지 하라 이거야 이거? 아니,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어, 돌아왔어. 아니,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근데 아까 뭐가 떨어진 소리가 났다 했잖아. 이거 아닌가? 어, 여기 있다! 아니, 잘... 아니, 식칼이 왜... <laughs> 식칼이 들어있다. 식칼을 얻었다. 아니, 식칼이 왜 여기 있죠? 어, 아니? 뭐냐니? 뭐야? 테네. 출구의 열쇠는 이 인형 안에 있는 건가? 출구의 열쇠는 인형 안에 있는 건가? 에? 진짜 하려고? 이러지 않으면 못 나가요. 아니, 뭐 그렇긴 한데. 진짜 하네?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식칼로 인형을 찢었다. 아. 뭐야, 이 단말마 뭐야? 아, 뭐야. 열쇠가 나왔어요. 야, 약간 얘 싸패 같아, 약간. 좀 싸한데? <laughs> 그래. 그래, 나왔구나. 열쇠를 얻었다. 죽었. 인형은 복부가 찢겨진 채 누워있다. 아니, 너 인형이 왜, 인형에서 왜 피가 나? 뭐야, 이거? 열어. 어! 멋진 그림이네. 꼭 고마워. 특히 꽃잎 부분의 표현이라던가 손에 닿으면 분명 부드럽고 좋은 향기가 날 것만 같아. 뭐야 이거? 어? 아니, 금빛 섬광 형님! 저기, 미나토는 왜 벌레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그건 말이지. 몰라. 어? 이번엔 또 성당이야? 뭐야? 아, 교회네? 교회네요? 아까까진 그림 교실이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하지만 무척 예뻐요. 야, 지금 그걸 그런 게 지금 예쁜 걸 감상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신부 나노카 하루. 어? 어? 신랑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내 이름인데? 아, 이거 여주인공 이름인데? 여기 앉으면 됩니까? 꽃병이 있네?
이번엔 또 뭐야? 여긴 어디야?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씨, 야, 이거 아는 거구나. 뭐야 이거? 뭐 여기도 의자가 있어. 어? 어? 아 진짜 뭐야? 방? 침대가 있네. 나! 누구의 방일까요? 글쎄. 뭐 얘 방인가? 불가항력이라고는 하지만 미성년자랑 이런 곳에 있으면은 잡혀갈 것 같아서 무서울 수가 없어. 아 뭐야 그거. 아 그런 걸 의식한 거야? 제법이네. 꽃이라도 꽂아뒀던 걸까요? 꽃병이 여기저기 있네. 그렇구만. 이건 뭐야? 서랍에 잠겨있다. 너! 왜? 왜 뭔데? 어! 하루? 아, 옷 밑에 뭔가 있어. 아, 있군. 아까 그 교회도 꽂혀 있었지. 꽃을 빼시겠습니까? 잠깐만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아, 여기 급하게 하려고 합시다. 빼내볼까? 근데 이 하루가 왜 이렇게 동요한 걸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얘. 아, 야, 임마! 큰일 하려고 지금. 큰일 날 뻔했네. 뭘까요, 이거? 바보 잊지마! 에, 뭔가요? 하루한테는 아직 이르니까. 아, 이거, <laughs> 아니, 왜 가져가는데? 그걸 왜 가져가? 여성용 백과 지갑. 브랜드로 보아니 얼추 20대 후반 정도겠군. 명함 케이스도 있어요. 잉잉잉 가정교사회. 나츠카와 마유. 명함 케이스도 브랜드 제품이네? 이 여성은 대체 어디에? 아, 이거 뭐, 이것도 저 감이 안 잡히네. 왜 그러시나요? 아니, 설마 호텔 비용을 낸다면 나갈 수 있는 걸까? 아쉽게도 없지만, 야, 너 돈 아까 어디다 놨어? 그걸 좀 가져오지. 이건 뭐야? 문 잠겨있다. 문 잠겨있다. 결국에는 여기서 뭔가를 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다 이 말이죠. 새카만 어둠이 이어지고 있다. 어, 뭐야? 방금 누구세요? 뭐 지나갔는데? 꽃병을 한번 세이브를 하고 꽂아볼까?
어, 뭐야? 아니, 오케이 했누! 잠금이 풀렸다. 아니, 열쇠가 들어있다. 열쇠를 얻었다. 아, 이거 찍었는데 되네. 게이득. 가자! 어, 인형이 하나 더 있네요? 뭐야 이건? 뭐냐? 또 인형인가? 왠진 모르겠지만 기분 나쁘단 말이지. 목욕탕 있네? 아, 거울 왠지 난 거울이 무서워. 난 거울이 뭐 나올 것 같아. 아무것도 없네? 뭐? 아, 설마 한 번씩 다 꽂아야 되는 건가 설마? 잠깐만, 이거 세이브 한번 해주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잠깐 잘까? 자네라면 뭔가 되겠지. 너무?